안녕하십니까. Kansas harmo입니다. 네, 오늘 오전 10시경부터 속행되었던 김호중 아티스트의 항소심 2차 공판. 제가 계속 말씀드렸어요. 오늘 하는 것이 최종 선고날이 아니라고 그렇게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오늘 김호중 아티스트의 선고날인 것으로 착각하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이 있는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이 부분을 짚어드리면서 오늘 또 약간 자세한 내용을 말씀드려 봅니다. 이미 제가 앞전에 최종 선고 날은 4월 25일 금요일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. 속보 형식으로. 그럼 요거보다 조금 더 이제 뭐랄까 디테일한 그런 속보 내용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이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검찰, 즉 검사, 공판 검사가 1심에서의 그 1심을 원심이라고 하는 거예요. 이 원심에서 구형했던 구형과 동일한 3년 6개월을 구형했습니다. 네, 그런데 항소심에서도 동일하게 구형을 했어요. 참 안타깝잖아요. 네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요번 이 서울중앙지방법원 형사 항소 5-3부 부장판사님들이시죠. 김지선, 소병진, 김용중 이런 부장판사님급으로 구성된 대등재판부에 의해서 이루어졌다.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립니다. 그래서 요번 이 재판 심리는 특별히 김호중 아티스트에 대한 진술이 있었습니다. 그 내용을 지금 그 내용을 잠깐 말씀드려보면 김호중 아티스트의 변호인은 최종 변론에서 김호중 아티스트는 술타기 수법, 즉 사고 후 음주를 통해 혈중 알코올 농도 측정을 방해하는 수법을 쓰지 않았다. 이렇게 아주 디테일하게 반박을 합니다. 그러면서 과도하게 오해받아 과도한 처벌로 이어져선 안 됩니다. 이렇게 재판부에 호소를 했습니다. 그러면서 1심 형량이 지나치게 무겁고 김호중 아티스트에게 형사처벌 전력이 전혀 없는 점을 참작해 달라, 이렇게 항소심 2차 공판에서 이렇게 읍소했습니다. 그러면서 김호중 아티스트의 최후 진술을 들어볼 것 같으면 김호중 아티스트는 이렇게 최후 진술을 했네요. 서울구치소에 수감돼 있는 동안 잘못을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들여다보고 제 진심을 담아 반성하려고 노력했습니다. 제가 지은 죄는 평생 지워지지 않겠습니다만 이번 일을 기폭제 삼아 이전과 다른 또 다른 세상을 살도록 바꿔 나가겠습니다 하면서 참 눈물겨운 고백 반성을 했습니다. 네, 그렇습니다. 그렇습니다. 지금 우리 아티스트가 어떤 고난의 지금 길을 걷고 있는데 여기에 이러쿵저러쿵 뭐 살을 붙일 그런 게재가 못 되기 때문에 Kansas harmo는 있는 그대로의 내용만 전달해 드리며 또다시 새로운 내용이 있으면 같이 공유해 보겠습니다. 네, 아무튼 4월 25일 앞으로 약 35, 6일 정도 남았는데 기다려서 좋은 소식 있기를 고대해 봅니다. 네, Kansas harmo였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건강하시고 평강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